예, 반갑습니다. 승목 이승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재단 위원장이신 창성 김원명 전 총장님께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오늘 강의를 맡아주신 우리 비범 국한송 전 대표님, 우리 아솔 연수 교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가 로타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매 회기마다 RI 회장이 바뀌고 또 지구 총재가 바뀌고 또 클럽 회장이 바뀝니다. 그때마다 이 연속적이긴 합니다만은 RI 회장님의 그 테마가 결정이 되고 그 테마에서 회장님께서 추구하는 그 회기에 추구하고자 하는 그 이니셔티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타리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그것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다. 또 거기에 따라서 지구 총재가 이 초점 부분을 두는 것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니셔티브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로타리란 무엇인가? 늘 이야기하는 로타리는 국제봉사단체고 역사가 116년이 됐고 한데 로타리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정의적인 어떤 내용으로 하면은 로타리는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120만 이웃과 친구들의 글로벌 연결망입니다라고 로타리 ORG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맞춰서 한 가지 더, 로타리는 끊임없는 자기 수양을 통해서 리더십과 기업가 정신으로 직업의 발전을 이루며 배려를 실천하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다. 결국 로타리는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 이어서 배려하고 해서 그 파이를 키워나가는 그러한 연결체이다라고 이해를 저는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신입 회원들이나 일반 로타리 회원들도 스스로에게 로타리란 무엇인가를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의 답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 나는 로타리안이다. 그럼 로타리안이 누구인가? 내가 로타리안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냥 로타리다 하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로타리안에 대한 정의를 스스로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로타리안은 최소 한 명 이상의 남 앞에 서 있는 리더들이다. 그렇게 저는 봅니다.
그 로타리라는 것은 하나의 그 행동운동이 아니라 바로 정신운동이다. 나 자신을 수양해가면서 타인의 배려에서 봉사를 실천한다는 의미에서 정신운동이다. 이렇게. 그럼 우리가 앞에서 리더라고 했는데 리더의 덕목은 무엇인가? 우리 여기 회장님도 계시고 일반적인 그 조직의 장도 계시고 이렇게 하는데, 조직의 장이 먼저 화를 내고 던져버리고 나면은 그 조직이 갈팡질팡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은 참을성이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갈등인데, 그 갈등을 유발시키는 가장 처음이 참지 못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배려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한다면 갈등은 훨씬 줄어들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로타리안들은 리더로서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이 참을성이다. 그것을 우리는 네 가지 표준에서 알아요. 말과 행동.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가 첫째 진실한 거예요. 진실을 갖다 가지고 있으면 자기 스스로 좀 참을성도 있어요. 진실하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에 넘어가지 않아요. 공평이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참을성의 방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교육에서 하실 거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1-22 회기 RI 회장님은 인도 마나가르 클럽의 소속입니다. 17년 전에 RI 이사님을 하셨고 현 총재로 되었습니다. 그러면 RI 회장님의 테마는 잘 아시겠지만 봉사로 삶의 변화를, Serve to Change the Life라는 것입니다. 봉사를 실천함으로 해서 그 봉사를 실천한 주체에서 누구가 먼저 받는, 나 자신이 먼저 감동을 받는 거예요. 로타리를 처음 하실 때, 로타리안 회원이 되기 전에 로타리안이 하는 봉사에 참석을 하셨던 것이 계기가 되셨다고 해요. 그때 이 걷지 못하는 분들에게 핸드바이크라고 이제 손으로 젓는 그걸 하는데, 당신이 갖다 준 것이 아니고 당신들이 와서 이것을 받아가라고 해요. 그래서 손을 내밀고 이렇게 해서 그분들한테 줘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 손이 나가질 않았답니다. 왜? 내가 더 걱정이 되니까. 그런데 한 번 손을 잡고 두 번 손을 잡고 나중에는 자동적으로 이게 손이 나오고, 거기에서 감동을 받으셔서 로타리안이 되셨고 지금 RI 회장님으로서 전 세계 로타리안들에게 영감을 주고 계시다. 이렇게 되셨습니다.
RI 회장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청소년 문제, 특히 소년들의 역량 강화, 소녀들의 역량 강화. 우리 한국은 이제 남녀 평등을 넘어서 오히려 남성이 좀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는 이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많은 나라에서, 특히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보면은 여아들에 대한 이 박해 수준이 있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의 임신을 갖다 시키는 거죠. 또 비인격적 대우를 한다. 또 남자아이들은 공부를 시키는 여자아이들은 거기서 제외시켜서 하나의 똑같은 사람보다는 한 단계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취급하는 이런 것이 현실적으로 후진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아들의 보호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쉐이크 메타 회장님의 초점 사항입니다. 그래서 여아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안전에 대한 것, 건강에 대한 것, 교육에 대한 것, 복지에 대한 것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호신술 교육도 좀 하라. 여성들의 가장 필요한 생리용품이나 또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것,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 로타리안들이 근 회기에 관심을 가지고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게 제 첫 번째 이니셔티브입니다. 두 번째 이니셔티브는 로타리 성장에 대해서. 우리 회원들이 100명이 들어오니까 회기가 끝날 때쯤 또 100명이 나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언제부터 계속 우리는 120만 Rotarian이, 120만 Rotarian 이걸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되겠다. Bring one, each one bring one. 한 사람의 Rotarian들이 또 다른 Rotarian 한 명을 영입을 해서 회원의 증가를 좀 이루어야겠다 하는 것이 RI 회장님의 두 번째 이니셔티브. 그래서 이 로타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가장 자산이 누구냐? 바로 회원이다. 그래서 회원 증가에다가 초점을 두고 당신 회기가 끝나는, 우리 회기가 끝날 때는 전 세계 Rotarian들이 최소한도 130만 이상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세 번째 초점은 로타리 봉사의 날을 정해서 우리가 하는 봉사를 지역사회와 같이 공유하는 그러한 공간을 좀 창출했으면 좋겠다. 우리끼리만 이렇게 앉아서 봉사를 하고 하는 것보다는 지역의 봉사를 참여시키고 체험을 같이 하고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 로타리 봉사의 날을 정했으면 좋겠다라고 실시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회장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회장님께서는 초점 분야에 대한 회장 컨퍼런스를 열시겠다.
이제는 우리 로타리가 7개 초점 분야를 갖고 있습니다. 평화정진, 기아 예방, 질병 예방, 모자보건, 물 문제, 또 문명 퇴치, 그 다음에 요번 회기에서 하는 환경이 있습니다. 그 7가지의 초점 분야를 각 나라별 7개 나라를 하면서 회의를 해서 그 초점 분야를 가지고 하겠다 해서 제일 첫 번째 10월 5일 날 한국 경주에서 환경과 질병을 초점으로 해서 컨퍼런스 합니다. 그 다음에 필리핀에서 또 시작, 그 다음 싱가포르 이런 식으로 가서 맨 라스트에는 휴스턴, 내년 6월 달에 하는 휴스턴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국 컨퍼런스에는 지난번 제가 제안을 했던 우리 로타리의 사랑 실천 플로깅, 그래서 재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을 영상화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플로깅을 하는 것을 영상을 찍었고, 또 8월 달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만은 외부 촬영팀이 와서 우리 플로깅 하는 것을 사진 찍어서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10월 5일 날 반영이 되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들한테 배정받은 시간은 5분입니다. 예. 지금 그 소녀들의 역량강 이니셔티브가 왜 소녀들의 역량을 강화해야 되는가? 우리 소녀들은 아이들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 가족이 무너집니다. 만약의 경우 우리 가족 중에 여아가 어떤 상처를 입었다. 그러면 그 가족들은 그 아이의 상처와 함께 가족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아들에 대한 어떤 것을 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상처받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또 교육을 받은 여성들은 자녀 교육이라든가 또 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더 나은 아이들 caring하고 하기 때문에 여성들의 교육은 이 사회를 위해서 굉장히 소중한 어떤 자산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세계 경제 포럼에 따르면 노동시장에서 여성들이 가지는 이 인건비와 남성들이 가지는 인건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그것은 왜 내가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페이가 낮은 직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런 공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아들의 관심을 가지고 교육을 좀 시켜서 그러한 평등성을 좀 유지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모든 소녀들이 교육을 받고 하면 자기 스스로의 자기의 꿈을 갖다가 이룰 수 있도록 도전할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을 열기 위해서 여아들의 역량을 강화시켜줘야 된다. 이것이 RI 회장님이 여아 역량 강화에 초점을 두고 있는 그 이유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 로타리안들은 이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주변에도 소외받고 상처 입은 청소년 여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각 클럽에서 주위에 돌아봐서 혹시 그러한 여아들이 있으면은 함께 도와줄 수 있는, 또 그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좀 창출해 주셨으면 좋겠다. 각 클럽에서 생리대도 지원하고 또 가출 여아들의 쉼터 지원도 하고 반찬 봉사도 하고 이렇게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관심을 갖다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RI 회장님의 테마와 이니셔티브를 받아서 추구하는 것은 이루자 작지만 큰 봉사입니다. 우리가 무슨 봉사를 하든 간에 그 봉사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지속적인 어떤 봉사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비전을 지속적 봉사를 통한 중심적으로 자긍심 고취와 지역사회 변화를 이루겠다. 아무리 좋은 봉사, 아무리 큰 봉사라도 첫 수단은 아주 작은 우리 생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한 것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때 우리 스스로가 변할 수 있고 또 그 변화는 타인에게 우리 지역사회에서 아, 로타리안들은 어제도 하는데 오늘 또 하는구나. 아, 저 친구들은 참 진정성이 있는데. 그럼 뭡니까? 신뢰를 던질 수 있고 로타리의 신뢰를 던지고 또 그 우리 로타리안들이 사회에서 하는 행동, 말 이런 것들이 귀감이 될 때 어떻게 될까? 나도 로타리가 돼야 되겠다. 야, 너 로타리 입회해라. 자기 자녀들한테 그렇게 권유해서 결국은 우리 로타리가 커질 수도 있고 또 우리 지역사회가 밝아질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I 회장님께서 이니셔티브를 냈습니다만 이건 1 플러스 1은 2. 한 사람의 회원이 또 소중한 자기의 지인을 회원 넣고 기존의 회원은 나가지 않는, 그래서 2가 됩니다. 이것은 꼭 지켰으면 좋겠다. 또 이것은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목표와 목적이 있으면은, 목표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각 회원이 아, 나 좋은 친구 한 명 입회시켜야 돼. 그래서 같이 해야 되겠어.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목표가 설정되면 그 사람은 로타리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외롭지 않다. 왜? 나는 나의 목표가 있다. 그래서 각 회장님들이나 우리 회원, 신입 회원들도 그래, 이 좋은데 나도 한번 한 명 더 영입해서 같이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의 목표를 정하면은 이 로타리 활동이 훨씬 더 재미있어질 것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속적 봉사. 그래서 제가 이 금회기 하는 환경과 청소년 질병 예방 중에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치매는 어른들의 몫이 아니고 젊은 사람들도 치매에 걸립니다. 가족 중에 치매가 한 명이 걸리면 그 가족들이 모든 것이 흔들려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 로타리안들이 주변에 나 자신도 치매에 걸리지 않는 예방활동이라든가 그러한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치매를 갖다 관심을 두고 있다. 아까 로타리 데이를 하다 보니까 저희들은 10월 23일 날 Big Rotarian Day 해서 지역사회와 교감하고 또 우리 Rotarian들 그간에 봉사한 것을 좀 뽐내고 또 작품을 하는 분들은 사진도 전시하고 이렇게 해서 전 Rotarian들이 그날은 멋진 장날에 가서 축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그 Big Rotarian Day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환경보존 로타리안 사랑실천 플로깅, 이것은 매월 또 매주 각 클럽에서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속적으로 우리들에게 우리 지역사회에 감동을 줄 것이다. 이미 이 플로깅은 스타트를 해서 다른 지구까지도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RI 회장까지도 이 앞에 우리 슬로건 지구사랑 캠페인 그 슬로건을 보내서 아마 10월 달에 이렇게 들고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 지금 매주 이렇게 하고 있는 로타리 리더십 칼리지. 이것도 매주 어떻게 하느냐 했지만은 매주 하지 않으면은 이것은 그냥 행사가 됩니다. 근데 준비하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이 로타리 지식을 알아야지 역량이 좀 올라가고 Rotarian들이 자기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플러스가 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인문학 강좌를 같이 겸해서 우리 로타리안 정서함양이라든가 또 우리 지역사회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을 넓혀나가서 매주 울산에서는 화요일 날 하고 있고 양산은 매월 목요일 둘째 주 목요일 날 양산에서는 1회를 실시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지향하는 점은 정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세상, 이렇게 좀 정의를 해놨습니다. 이 로타리 탄생과 이 부분은 나중에 비봉 회장님께서 강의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각 창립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는 동안에 순간순간에 우리 로타리는 변화와 혁신을 갖다 꾀하고 왔다. 그렇지 않았다면 현재 로타리는 없을 수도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1905년에 창립해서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그룹, 비즈니스 하나의 단체입니다. 사교적인. 1917년 시카고 공중화장실을 갖다가 첫 봉사를 하면서 봉사라는 개념이 도입됐어요. 그리고 그때 아치 클라크 6대 회장께서 로타리 재단을 제안을 했고, 캔사스 클럽이 26.5달러의 첫 봉사기금을 내는 것으로부터 1928년도에 로타리 재단이 설립되었어요. 그리고 쭉 오다가 어떻게 합니까? 유엔 창설을 하고 난 다음에 1985년부터 소아마비 창설. 이 어느 분이신지 아시죠? 우리 저 창산 우리 김홍준 인도에 가셔가지고 그 백신 한 방울 드로우하는 이 장면입니다. 지금 우리 로타리가 추구하는 것은 뭐냐? 지구가 아프다. 지구가 죽어간다. 그래서 뭘 해야 되나? 환경을 해서 플라스틱 제로로 만들고 탄소 중립을 만들어서 지구의 온도를 조금 드랍시키자 하는 환경이 시작됐어요. 그게 지금 우리 3721이 먼저 스타트해서 지금 각 지구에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비전 선언. 그래서 로타리를 갖다 하면서 RI 회장님께서 던져놓은 메시지는 머물지 말고 변화를 안고 같이 도전해 나가는 것을 갖다가 그래서 우리 로타리안들은 늘 거기에 있는 것 같지만은 항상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면서 그 회기의 이니셔티브를 잘 이해해서 로타리 활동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이 4분 지나서 마치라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